삼십삼 킬로미터 에이치로 베이스를 휩쓸다니 리키 핸더슨 시절을 통틀어도 이렇게 빠른 이루수는 본 적이 없습니다. 페드로 마르티네스가 이에스피엔 생중계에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외쳤습니다. 이날 경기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쇼헤이 오타니의 연타석 홈런과 육 타점이라는 눈부신 활약에 쏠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타순 맨 마지막 조용히 존재감을 드러낸 한국인 신인이 있었습니다. 김혜성은 엠브이피 후보로 거론되지는 않았지만 오클랜드 수비진이 구 회까지도 긴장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KS News와 함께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아홉 번의 이름 뒤에 숨겨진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엘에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은 지 겨우 여덟 경기 만에 김혜성은 믿기 힘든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MLB 전체 신인 중 타율 일 위에 올랐고 이십일 타수 구 안타, 오피에스 일 점 영영영 돌파, 그리고 한 경기에서만 오 득점을 올렸습니다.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월 십육일 밤 다저 스타디움은 김혜성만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같은 시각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서 결정적인 안타를 터뜨렸고 배지환도 피츠버그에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미국 전역은 아시아의 지진이라는 신조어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페드로 마르티네스는 이 현상을 엠엘비의 새로운 장, 한국 세대가 써내려가는 이야기라고 평가했습니다. 페드로 마르티네스는 이에스피엔 카메라가 이 회에서 김의 도루 장면을 다시 비출 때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보세요. 이 루에서 홈까지 전력 질주 구간에서 시속 삼십삼 킬로미터 에이치 내가 리키 핸더슨 시절 이후로 이렇게 빠른 이루수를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리키는 이루수가 아니었죠. 이 선수는 이루수를 소화합니다. 수비 난이도가 가장 높은 포지션 중 하나인데도 번개처럼 베이스를 휩쓸고 지나가네요. 그리고 나서 페드로는 마치 비밀 파일을 한 장 한 장 넘기듯 각종 기록을 하나씩 짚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기록은 주루 속도입니다. 이에스피엔은 확인했습니다. 이 루에서 홈까지의 스퍼트 구간에서 시속 삼십삼 킬로미터 에이치는 올 시즌 MLB 전체 이루수 중 가장 빠른 기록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전성기 디 고든 말고 누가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었나요? 하지만 김은 그 속도의 볼을 잃는 능력까지 더합니다. 바로 그게 차이점이죠. 두 번째 기록은 한 경기 오 출루입니다. 볼넷 두 개, 안타 두 개, 이루타 한 개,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실질적인 기여로 이어졌습니다. 사 득점, 이 타점, 일 도루. 페드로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가 타순 몇 번이든 상관없어요. 매번 출루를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선수라면 그건 신인 선수가 아니라 라인업 전체를 깨우는 스파크 플러그, 엔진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세 번째 기록이 나오자 이에스피엔 스튜디오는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단 여덟 경기 만에 오피에스 일 점 영영영을 돌파한 것입니다. 타율 영 점 사이구, 오피에스 일 점 영삼팔로 김은 MLB 데뷔 첫 십 일 만에 이 기준을 달성한 극소수의 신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페드로는 카메라 쪽으로 몸을 돌리며 강조했습니다. 이런 속도, 수비, 출루 그리고 결정적 한방까지 갖춘 조합, 엘에이 다저스에서 저스틴 터너가 떠난 이후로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이라이트 장면이 다시 재생됐습니다. 오 회 초 먼시 김 에르난데스의 더블 플레이, 페드로는 김이 주자를 피하며 허리를 돌려 부드럽게 송구하는 순간에 화면을 멈췄습니다. 이건 더 이상 야구가 아닙니다. 발레입니다. 스튜디오 전체가 잠시 숨을 죽였고 곧 박수갈채가 터져나왔습니다.
페드로의 결론은 짧았지만 스튜디오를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경기를 쉰 경기만 더 보여준다면 김혜성은 잭슨 홀리데이와 신인왕 경쟁을 충분히 할 자격이 있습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페드로 마르티네스의 분석이 끝나자마자 마크 데로사는 스탯캐스트 화면을 넘겨받으며 감추지 못한 흥분을 드러냈습니다. 이 heatmap을 자세히 보세요. 김혜성의 모든 타구가 low in zone에서 시작됩니다. 투수들이 주로 싱커로 타자를 땅볼 유도하는 구역이죠. 그런데 김혜성은 다릅니다. 그 구역에서 하드히트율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볼을 읽는 능력뿐 아니라 신인 선수의 구십 퍼센트가 피하고 싶어하는 구역을 정면으로 공략한다는 뜻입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가 이에스피엔의 슈퍼컴퓨터 시뮬레이션 표를 넘기며 말을 이었습니다. 김혜성이 지금과 같은 스윙 속도와 임팩트 포인트를 유지한다면 예측 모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시즌에 십팔 홈런, 삼십오 도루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MLB 역사상 신인 선수 중 십오 점 사 명 콤보를 달성한 경우는 단 일곱 명에 불과합니다. A, 알오디는 잠시 말을 멈추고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대박. 오직 한마디의 한국어였지만 이 한 단어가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오타니의 하이라이트가 이에스피엔을 장식할 수는 있어도 A, 알오디가 대박을 외친 장면은 오월 십육일 밤 한국 팬들에게 가장 많이 공유된 순간이었습니다. 김혜성은 단순한 신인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미 사 영 세대 야구의 새로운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